안녕하십니까, kcc 부산 준창호입니다. 오늘의 현장 해운대구 재송동에 있는 센텀 동국 아파트입니다. 평수는 서른 평대고요. 층수는 일 층입니다. 자, 한번 보시겠습니다. 거실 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창입니다. 거실 분합창이고요. 유리는 이십이 티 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. 손잡이는 고정 손잡이 들어갔고요. 거실 발코니 창입니다. 뉴프라임 일사공 제품 들어갔고 유리는 이십사 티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. 손잡이는 자동 핸들 들어갔고요. 방충망은 스텐 방충망 들어갔습니다. 안방 앞 발코니 똑같은 제품 들어갔습니다. 안방창입니다. 안방창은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디 이삼공 제품이 들어갔습니다. 내부는 이십이 티 투명 유리 들어갔고요. 외부 또한 똑같은 이십이 티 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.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. 어, 그리고 안방창의 경우에는 세짝 타입으로도 하시지만 뭐 고객님처럼 이제 시원시원하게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두 창 타입으로도 하시긴 합니다. 안방 맞은편에 있는 방입니다. 어, 이 방은 창문을 열면 바로 외부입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해안 전용 제품인 이삼오 제품이 들어갔습니다. 내부는 이십사 티 불투명 유리 들어갔고요. 외부 이십사 티 로우 유리가 들어갔습니다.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고요. 아까 현장이 일 층이라고 얘기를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외부의 방범창 또한 같이 시공을 했습니다. 네, 싱크창입니다. 싱크창은 단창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. 유리는 이십이 티 로우 유리 들어갔고요. 손잡이는 고정 손잡이 들어갔습니다. 방충망 스텐 방충망이고요. 외부 또 방범창 같이 설치를 했습니다. 뒷발코니 창입니다. 뉴프라임 일사공 제품이고요. 유리 이십사 티 로우 유리, 그리고 스텐 방충망, 자동 핸들, 방범창 외부에 설치 같이 했습니다. 입구 작은 방입니다. 입구 작은 방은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창인 와이디 삼십 제품 들어갔습니다. 내부 이십이 티 보이는 투명유리 들어갔고요. 외부 또한 똑같이 이십이 티 보이는 투명유리 들어갔습니다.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. 네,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요, 샤시는 총 여덟 대 들어갔습니다. 외부 세 곳에 방범창 같이 들어갔고요. 총 공사 비용은 구백만 원 들어갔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